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져 현재 화제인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의 10월 공식 스케줄표에 올라온 10월 9일 스케줄을 보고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10월 9일에만 하루에 4개의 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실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장민호님은 10월 9일 대구 달성군민체전을 시작으로 대전 효문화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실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 세계 군문화 엑스포와 영동 난계국악축제까지 초대 가수로 이름을 올리신 상황이죠. 장민호님은 10월 9일 일요일에만 4개의 축제 초대 가수로 출연하시면서 역시나 축제의 왕다운 면모를 보이셨는데요. 장민호님의 축제 초대 가수 출연으로 해당 축제들이 더욱더 큰 화제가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정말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고 계시는 장민호님이시기에 체력 걱정이 안 될 수 없는데요. 장민호님께서 앞으로도 체력 관리 철저히 하셔서 오랫동안 지금처럼 사랑받는 가수로 남으셨으면 좋겠네요.